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을 친구로 선택하는 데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누군가를 도와주려는 마음이죠. 보통 지나치게 상냥하거나 순진하거나 충동적인 성향을 지닌 사람들이 이런 선택을 합니다. 당신은 이렇게 반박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나쁜 면이 아닌 좋은 면을 보겠다는 게 잘못된 일인가요? 가령 곤란한 상황에 놓인 사람이 있다고 해볼 때 그에게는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고 그 역시 간절히 도움을 바랍니다. 그런데 순수한 마음으로 도움을 바라는 사람과 도와주려는 사람을 이용하려는 사람을 가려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일을 벌이고 실패하고 용서받고 또다시 일을 벌이고 실패하고 용서받고를 반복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잘해보려다 그런 것이니 이해해달라고 말합니다. 누군가를 구해주려는 사람 상당수는 순진무구하거나 허영심과 나르시시즘에 빠져 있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러시아 도스토옙스키의 중편소설 지하로부터 수기에 이런 사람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소설은 나는 병든 사람이다. 나는 약한 인간이다. 나는 매력이 없는 사람이다. 생각해보니 간에 문제가 있는 것 같다. 라는 유명한 구절로 시작됩니다. 절망이 가득한 지하세계에서 비참하게 살지만 한없이 오만한 마음을 가진 지하생활자의 고백입니다. 그는 천 가지 죄를 저질렀다고 고백하고는 고작 백 가지 죄에 대한 죗값을 제멋대로 치르고는 자신이 구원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고는 최악의 죄를 범하려고 합니다. 그는 거리의 매춘부 리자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밉니다. 그는 그녀의 삶을 정상으로 되돌려 놓겠다고 약속하며 자신을 찾아오라 합니다. 그녀가 오기를 기다리며 그는 점점 자신이 구세주로 변해가는 환상에 빠져들죠. 리자가 집에 오고 내가 그녀에게 이런저런 말을 해주면 그녀는 구원을 받는다. 나는 그녀를 가르치고 성장시킨다. 결국에는 그녀가 나를 사랑한다는 걸, 열렬히 사랑한다는 걸 내가 느낀다. 하지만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행동한다. 마침내 그녀는 당혹감에 휩싸여 아름다운 모습으로 전율하고 흐느끼며 내 발밑에 엎드려 내가 자기의 구세주라고 나를 이 세상 무엇보다도 사랑한다고 말한다. 지하생활자의 나르시시즘은 이런 환상으로 더욱 깊어집니다. 이런 환상이 리자를 오히려 더 어려운 상황으로 몰아넣었죠. 지하생활자가 진정으로 리자를 구원하려 했다면 상상을 뛰어넘는 헌신과 인내가 필요했습니다. 더구나 그는 끈기가 있는 사람도 아니었죠. 무엇이든 신속하게 파악하고 성급하게 합리화했죠. 마침내 리자는 그의 허름한 아파트를 찾아갔고 현재 삶에서 탈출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그와의 만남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리자는 지하생활자에게 현재의 삶에서 벗어나고 싶다고 말했죠. 지하생활자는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대체 뭐하러 나를 찾아온 거야? 좀 말해봐. 왜 왔냐니까? 대답해보라고.
네가 왜 왔는지 내가 말해볼까? 이 아가씨야? 그때 내가 너한테 따뜻한 말을 해줬기 때문에 그래서 괜히 마음이 몰랑몰랑해져 따뜻한 말을 또 듣고 싶어졌겠지. 하지만 똑똑히 알아둬. 난 그때 널 갖고 논 거야. 지금도 갖고 놀고 있는 거고. 너를 만나기 전에 내가 어떤 모임에서 심한 모욕을 당했거든. 그날 저녁 나보다 먼저 도착한 녀석들에게 말이야. 내가 그 집에 간 건 그 녀석들 중에 한 놈 장교 놈을 두드려 패려고 그랬던 거야. 그런데 그 놈을 놓쳐버리는 바람에 허탕을 쳤지. 누구한테라도 분을 풀고 싶었어. 그런데 때마침 네가 나타난 거지. 그래서 내 분을 퍼붓고 너를 갖고 놀았던 거야. 내가 모욕을 당했으니까 나도 누군가를 모욕하고 깔아뭉개고 싶었던 거야. 내가 걸레처럼 갈기갈기 찢어져서 나도 누군가에게 힘을 과시하고 싶었단 말이야. 사실 그랬던 건데 너는 내가 너를 구원해 주려고 일부러 찾아온 거라고 생각하겠지? 안 그래? 그렇게 생각한 거 아니야? 이 말에 그녀는 너무 당황해서 백지장처럼 얼굴이 창백해지고 다리에 도끼라도 맞은 것처럼 의자에 풀썩 주저앉았습니다. 지하생활자의 과도한 자만심과 부주의하고 악의적인 성격은 리자의 마지막 희망마저 뭉개버린 것이죠. 설상가상 지하생활자는 내면에 감추어진 알 수 없는 충동 때문에 리자의 희망을 박살내겠다는 목표를 끝까지 밀고 나갔습니다. 이 내용의 핵심은 그만큼 남을 도와주는 것은 어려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남을 도와주려는 마음이 들 때 당신의 내면에 동정심과 선의를 과시하고 주변 사람들 관심을 받으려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아니면 당신의 강직한 성품이 단순히 운 좋게 타고난 것이 아님을 확신하고 싶어서 하는 행동일 수도 있다는 거죠. 어쩌면 당신에게는 누군가를 구하려는 계획이 애초부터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왜 자꾸 인생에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까요? 그게 모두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일까요? 당신과 주변 사람들은 일종의 암묵적인 계약으로 묶여 있습니다. 허무주의와 실패, 고통의 길로 함께 나아가자는 내용의 계약이죠. 당신들은 모두 현재를 위해 미래를 희생하기로 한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이에 관해서 이야기하지는 않죠. 더 쉬운 길로 가자. 앞뒤 생각할 것 없이 현재를 즐기자. 서로 아무것도 요구하지 말자. 그렇게 하면 아무 생각 없이 인생을 낭비할 수 있죠. 조던피터슨 교수는 만약 어떤 일을 도와줘야 할 때는 먼저 기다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진정으로 변화를 원할 때까지 말이죠. 인간 중심의 심리학을 창시한 미국의 저명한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도움을 구하는 사람이 개선을 원하지 않을 때는 치유적 관계를 시작하는 게 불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피터슨 교수도 법원의 위임을 받아 정신질환이 있는 재소자들을 상담해 왔는데 그들은 대부분 피터슨 교수의 도움을 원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법원의 명령으로 어쩔 수 없이 상담에 임하기 때문에 효과가 전혀 없었다고 하죠. 스스로 변하려는 의지가 없는 사람을 돕는다는 것은 한마디로 시간 낭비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족에게 소개하기가 꺼려지는 친구 한두 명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왜 그런 사람을 계속 친구로 두고 있을까요? 대다수가 의리 때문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의리는 우직함과는 다릅니다. 의리를 지킨다는 것은 상대방을 공정하게 정직하게 대하겠다는 약속인 것이죠. 우정은 상호 합의입니다. 하지만 도덕적으로 세상을 더 나쁘게 만들려는 사람을 지지할 의무는 없죠. 오히려 도와주는 것이 그릇된 선택인 것입니다. 세상을 더 좋게 만들어 가려는 사람을 곁에 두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유익한 사람하고만 관계를 맺는 것은 이기적인 행위가 아니라 바람직한 행위인 것이죠. 우리는 그들 덕분에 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고 그들도 성장하는 우리를 보고 좋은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건강하고 이상적인 관계란 이런 것입니다. 당신의 원대한 목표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곁에 있으면 함부로 행동하기가 어려워집니다. 당신이 냉소적이고 파괴적인 모습을 보일 때 그들이 용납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당신의 목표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정반대로 행동합니다. 담배를 힘들게 끄는 사람들에게 담배를 권하고 알코올 의존증에서 겨우 벗어난 사람에게 소주를 권합니다. 당신이 마침내 목표를 이루거나 어려운 일을 해낸다면 당신을 질투할 것입니다. 더 도와주는 일도 없고 어떻게든 끌어내리려 할 것이라는 거죠. 자신들의 업적이 더 크다고 말하며 당신의 성취를 깔아뭉갤 것입니다. 오늘은 인간관계의 좀 더 심오한 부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내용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조던 피터슨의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이라는 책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책과 꿈나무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